너 그 표정 좀 다시 한 번만 지어줄 수 없어?
약간 이 물론 연기가 돼요. 그 친구가
근데
이제 그때 같이 성지 순례 갔던 이 성지 순례 단원들은 버스 안에서 지난해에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성지순례 우리 집사님뿐만 아니라 그 이제 기도를 보내시고 내려오고 다 같이 이렇게 이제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 그때 제가 생각했던 건, 아, 용기가 필요하구나. 어떤 용기가 필요하냐면 내어놓는 용기가 필요하구나
안 드세요, 얼른. 아빠.
응, 알았어.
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 뭐 어제 저는 이제 마약 치료와 관계된 우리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면서 정말 우리들에게 필요한 게 뭐지? 아, 내놓을 수 있는 용기와 내놓을 수 있는 사람들을 품어줄 수 있는 곳이었구나. 그곳이 없다면 회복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저희가 어제 이야기하면서 함께 아, 다시 동의하고, 아, 교회가 어떤 곳이어야 되겠는가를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지금 여러분들 이 자리에 마약 중독자가 있다면 여러분 주님의 마음에 예수님을 품어줄 수 있을까요? 아니면 나는 저런 교회는
그때 애가 뭐라고 그러냐면
고기 괜찮아?
저희 가족을 이렇게 쳐다보더니
어, 좋아.
응.
음,
안 질겼지?
어,
우리 가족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응.
그때 제가 아, 끝까지 포기하지 말자. 마치 저희 아들의 이야기였지만 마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처럼 느꼈어요. 그래서 저희 이름을 Never Give Up, 이름이라고 어, 만들게 됐고요. 우리 사회에 마약이 너무 많습니다. 놀라시겠지만 아주 중한 마약 중독자뿐 아니라 마약을 하는 사람들은 약 이백만 명 됩니다. 끊을 수 없어요. 시작하면 끝까지 갑니다. 근데 제가 오늘 늘씬하고 멋있게 생기고 그냥 잘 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곧바로 본격적으로 전도 활동을 시작했습니까?
아, 더 본격적으로 전도를 하기까지는 삼 년이라는 공백이 있었습니다.
아, 아버지 채끝살 맛있네?
하나님께서 아주 고강도
어,
채끝살이 맛있어.
훈련을 시키기 위하여 바울을 아라비아 광야로 보내셨다.
어,
어,
사실 이런 부분들은 사도행전 본문만을 봐서는 저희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긴 있어요. 사도행전 자체에
많이 잡숴?
어.
아라비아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지만 많은 신학자들이 이제 갈라디아서나 여러 그 바울을 연구한 것에 근거해서 유추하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왜 아라비아에 가서 무엇을 했을까?
사울이 삼 년이라는 시간을 보낸 아라비아 광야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이 장면은 실제
설명해 주실 때는 마친 시간 약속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사는데 필요한 영양제가
소금이죠.
문학관장님의 동행으로 당시의 루스드라로 제목될 두
단백질.
응,
번째 지성지에 대한 안내를 들을 수
단백질이 굉장히 중요해.
응.
있었다.
음, 어.
중요해.
이게 근육, 근육이 있어야 사는데,
와, 그냥 언뜻 보기에도 건물 진짜 규모가 어마어마한데요.
응.
근육을 만드는 주 영양분이 단백질이야. 그 단백질에는 식물성 단백질도 있고 동물성 단백질이 있는데,
바울과 바나바를 향한 주황과 환호는 그리 오래가지 않았다.
힘을 쓰는 데에는
이 장면도 여러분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동물성 단백질이
네.
꼭 필요한 거야.
어,
음. 그래, 뭐,
아유,
아니, 저는 이 장면에서 너무 뭉클하게 떨어져가지고 너무 속상해졌어요.
유튜브에 보니까 무슨, 무슨 뭐 대학교에서, 어,
저분이 정말 배웠다는 전도사님이시거든요.
아, 그래요?
그런데 얼마나 사신 성경의 용기를 했는지 참 어떨 때는 그러는 거예요.
단백질 케어라고 해서, 어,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을 섭취해야 되는데, 그걸 위주로 했다고 그래가지고, 단백질 케어라는 게 있어.
저 오늘 밤에 사도 바울 영화에서 나가지고 와서 이렇게 용기를 그 근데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은 정말 자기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자기한테 그런 마음을 주셔서 정말 용기를 하게 됐다고, 자기도 놀랐다고
근데 어쨌든 그 돈, 돈 들여서 사는 것도 사는 거지만,
가서 먹는 건 먹는 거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뭐, 어, 이거는 뭐, 단백질이, 어, 먹는 맛도 있고,
음식으로는 또 취할 건 취하고. 응.
어, 음, 고기를 구워 먹는다는 거는 어, 중요한 거야.
아무도 저명한 바울을 믿지 않을 때에 담대하게 정말 사도들에게 소개를 시킨 사람이고 사실상은 사역을 개벽시킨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결국 갈라선 거잖아요. 그죠?
전도 여행 출발을 앞둔 어느 날.
저는 이 장면에서 어, 바울의 공감도 좀 본 것 같아요.
네.
바울도 관계가 끊어지고 이런 상황 속에서 참 속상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렇죠.
저의 상황을 더 앞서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많이 먹어, 아빠?
어,
되더라고요.
응.
네. 사실 목회자로서 가끔 내가 이게 목사가 맞나 그런 자책을 할 때가 좀 있거든요. 네. 어, 그런데 바울에서 보내준 이것이 편지이기 때문에 음.
어, 잘 먹었다.
꼭 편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좀 더 깊이 있는 어, 묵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연예인은요?
저는 어,